이번 시간에는 호날두 8장으로 5카 만들기 도전할 겁니다. <laughs> 조금 무리수가 있는데 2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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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카. 일단 2카 4장 나오면 하나 3카 만들고 3, 2, 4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빡강 아니면은 5카를 만들 기회가 없어요. 빡강 아니면 만들 기회가 없고 2, 1을 도전을 해야 돼. 3카를 일단 만들어야 돼. 자, 일단 출발할게요. 전부 다 포인트 쓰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2, 1이 한번 붙어야 내가 생각하는 그림이 나오거든. 2, 1이 한번 붙어야. 자, 출발. 해탐님이 제물 해줬으니까 된다고. 하나, 둘에 가자. 요거만 붙으면 좀 가능성 있어. 아, 또 다른 것도 해야겠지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일단 하나는 끝났어. 이제 좀 스무스하게 가보자. 이제는 자, 스무스하게. 보라반짝 했죠? 5카 될라나? 너무 어려운데 이거. 본캐 7카 붙었어요. 축하드립니다. 이거 3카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아, 이 일이 진짜 하나라도 붙어야 되는데. 하나 더 붙어야 되는데. 하나라도 터지면 끝이야 진짜. 자, 2, 1. 2, 1. 요거 터지면 답 없어. 요거 터지면 진짜 답이 없어. 가자. 하나. 하나에 가자 이번에. 왜냐면은 아까 둘 갔으니까 그 뒤에 할 튕굴 거라고 생각할 거라 말이야, 넥슨이. 그래서 나는 뭐 지금 이제 진짜 고지 점령했어. 이제 4, 2를 가고 4, 3을 갈지, 3, 3을 가고 4, 2를 갈지. 주인공 어떻게. 일단 4카 만들 확률이 높은 건 3, 3인데 3, 3하고 4, 2 각인지 아니면은 3, 2하고 4, 3 각인지, 그거를 3, 3하고 4, 2가 그래도 그나마 일단 5카에 도달할 수 있는 최대한의 그 위치 아니겠습니까, 형님? 맞죠? 일단 3, 3으로 한번 붙여봅시다. 3, 3 은근 터지긴 하지. 근데 요게 확률이 제일 높으니까 아직. 갑니다. 이게 마지막 강화다 진짜. 이거 진짜 붙어야 돼. 하나, 둘. 와, 근데 지금까지 너무 잘 왔다. 맞죠 형님들?
지금까지 온 것만 해도 진짜 신기해, 나는. 제발! 하, 개빡친다, 진짜. 이럴 바에 3, 2 할걸. 어? 이럴 바에 3, 2 할걸. 요거 붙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이거 붙어야 되는데. 왜 때려요? 내가 너무 멍청하니까 때렸지. 내가 너무 못 붙이니까. 일단 요거 3카, 결국에 8장으로 3카 하나 만들었으니까, 확률상으로는 그래도 이득이에요. 지금 개이득이야. 요, 아까 이거 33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확률상으로는 개이득이었는데, 그 33 터져가지고 다시 그냥 거의 본전치기 정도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됐네요. 좀 죄송합니다. 아, 오카 너무 아깝다. 갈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 감사합니다.